사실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세계의 다른 나라에서의 목회자들을 보면 놀랄 정도로 굉장히 분주하게 목회하는 분들이라고 보죠. 일주일에 설교를 수없이 하고 또 어른들 목회하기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새벽부터 밤이 늦도록까지 목회 사역에 바삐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교회 학교는 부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께 맡기는 실정입니다. 근데 제가 어느 날 그 12월이 돼서 교회 교육부의 결산을 좀 보면서 깜짝 놀란 것은 그 결산서에 보니까 이게 지출 항목을 보니까 아이들이 그 먹는 거 아니면은 놀이기구 빌려다가 놀이기구 하는 거, 달란트 시장, 얘들이 선물 주는 거, 이런 걸로 거의 한 60% 정도가 지출이 된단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교육하는 데는 진정으로 교육하는 데는 얼마만큼 돈이 쓰여지는가 하는 걸 생각하면서 아무리 어른들 사역도 바쁘지만 교회 학교를 좀 담임 목사로서 돌아봐야 하는 것이 도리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그때부터 깊이 좀 들어가서 보게 됐던 것이죠. 사실 제가 그 교사를 주일학교, 교회학교라고 그러죠. 교회학교 교사를 하게 된 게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사를 하게 됐어요. 교회에 대해서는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좀 알고는 있었죠. 근데 어린 나이에 교사를 했지만은 얼마나 알겠습니까만은 이제 그런 과정을 겪어오면서 지금의 아이들과 그때 아이들을 보면서 조금 좀 마음이 안타까운 것이 있었죠. 지금은 시간이 너무나도 없고 그때는 좀 시간이 많이 있어 아이들을 교회 오면 가라고 해서 잘 안 가는 그런 때가 되었는데, 지금 제 교회 학교 우리 합동측 같은 경우만 해도 작년에 교회 학교에 대한 통계를 발표했는데 65%가 교회 학교 문을 닫았습니다. 작년에 통계에 의하면은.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한국 교회가 합동측뿐만 아니라 이것은 큰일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쉐마교육을 하게 된 건 뭔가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제자 훈련을 하게 된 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뭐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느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조명하고 삶에 어떻게 적용할 거냐 하는 쪽으로 갔지만, 아이들도 그렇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거의 근거가 어디가 있느냐 찾다가 보니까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는 부모가 자녀를 가르쳐라 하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고 부모에게 명령하신 부분이란 말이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한국 교회는 부모는 자녀를 교회에만 데려다 줬지 부모가 직접 자녀를 가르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을 받고 난 다음에 복음을 다른 나라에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는 데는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에 나와 있는 어떤 지상 명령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애를 썼지만 실제로 구약에 나와 있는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는 일에는 소홀히 했던 것은 우리는 선교만 하거나 복음을 전하면 내 자식은 부모가 하나님께 다 책임져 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년이 흘러왔지만은 지금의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참 안타까운 일은 목사님의 자녀들조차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모가 나서서 자녀들을 앉아있을 때나 일어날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웠을 때나 가르쳐야 되는 것이, 이것은 하나님께 명령하는 것이니까 이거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니고 성경적 교육이지 않겠느냐, 그걸 저는 말씀하고 싶은 것이죠.